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말씀이 주는 위로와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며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 이 땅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은 살아계신 주의 말씀을 듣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과 듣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삼백십일 페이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일 페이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오늘은 십자가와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성경에서 자주 언급되는 표현인데요. 특별히 우리가 은혜를 생각하실 때 기억해야 될 것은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 받게 되는 하나님의 큰 호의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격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이 영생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셨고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창세기 일 장에 나오, 창세기에 나오는, 창세기 앞부분에 나오는 인간의 창조부터 시작되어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창조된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인간을 향해 모든 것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계약을 깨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선악과를 먹게 되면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을 어기게 되면서 그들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기록에 따르면 선악과를 먹게 되는 그 순간에 인간은 죽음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 얘기하였는데, 결국 그 사건 이후로 인간은 영적인 죽음과 육적인 죽음을 동시에 받아들이는 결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인간은 회복이 불능한 상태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창조한 피조물 인간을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애정을 보이셨으며 결국 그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고 확증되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결과였습니다. 이 지금도 이 땅의 많은 인간들은 더 온전한 인생을 살기 위해, 더 괜찮은 모습을 가지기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깨끗하고 인간이 아무리 경건한들 예수님 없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완성적인 모습에 도달할 수 없게 됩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받을 수 없는 것들을 주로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은 받을 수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 이루어진 사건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평생을 사실 때, 매일을 사실 때, 오늘을 사실 때 기억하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십자가 없이는 구원받을 인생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를 받기에 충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선물을 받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수님을 통하여 큰 선물을 받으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들을 기억하시고 내가 잘나고 내가 훌륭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와 그의 은혜를 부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다른 것을 붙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며 사시는 우리 사랑하는 온세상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격이 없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십자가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깊이 체험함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온세상교회 성도님 되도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은 특별히 대한민국 정부와 캐나다 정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코로나 문제를 잘 대처하는 것들이 정부가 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것들을 기억하시고 현 코로나 상황들을 이 캐나다 정부와 대한민국 정부가 잘 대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무엇보다 기도하실 때 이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에 있을 모든 상황들도 이 정부들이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오늘 성도님들, 우리 온세상교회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십자가와 함께, 십자가의 은혜와 함께 늘 예수님 안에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격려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승리하세요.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